제이 장 하나님의 존재 구. 결론. 자, 우리는 첫 번째 연구에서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존재에 관한 우리의 첫 번째 연구에서 무신론은 커다란 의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무신론의 불신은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에게 단지 어둠과 절망과 재난만을 가져다 줄 뿐이다. 진정으로 진리를 구하는 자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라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받아들임으로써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고 창조주, 구세주와 속죄주 하나님이신 분의 더 완전한 계시의 길로 인도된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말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분이 존재하시는 것과 그분이 자기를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보상하는 분이심을 마땅히 믿어야 하느니라. 그러므로 똑똑한 사람이라면 성경과 자연에 있는 하나님의 계시를 근거로 해서 단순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며 자신을 계시해주지 않은 신은 가짜 신임을 믿는 것이 마땅하다. 저 위에 어떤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는 자신을 그의 피조물에게 계시해줄 책임이 있다. 사람들이 말로써 서로서로 의사소통을 한다는 사실은 불가지론적 과학을 단숨에 날려버린다. 인간을 동물과 별개의 창조된 종으로서 구별짓는 것은 인간이 단어와 문장을 사용함으로써 의사소통을 한다는 사실이다. 동물들은 도움을 구하거나 배고픔과 기쁨과 달아나기 위한 경고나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초대 등을 표시하는데 외침만을 사용한다. 그들은 의사소통하는데 단어를 사용할 수 없다. 그러므로 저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신학적으로 그가 그의 피조물에게 자신을 말로써 계시해 주지 않을 것이라고 믿기란 어려운 일이다. 이것은 너무나도 근본적이고 신학적으로도 너무나 기초가 되는 사실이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나셨을 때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고 말씀하셨다. 요한일서 일 장에서 요한은 태초부터 계셨고 우리가 들었으며 우리 눈으로 보았고 주목해서 살폈으며 우리 손으로 직접 만졌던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라고 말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놀라운 생명의 말씀들을 내게 다시 들려주오 라고 노래한다.
창조주가 계시다면 그분은 자신을 피조물에게 계시해 주실 책임이 있다. 여기 아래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을 창조해 놓고 고문, 낙태, 유혈, 살인, 공갈, 왜곡, 죽음, 질병, 가난, 비탄, 기아, 사별, 전쟁, 감금의 육천 년이란 세월을 지나게 하면서 자신은 뒤로 물러서서 그것에 관여하지 않는 신이 있다면 차라리 그런 신은 포드 모델과 바꿔서 돈이나 버는 편이 더 나을 것이다. 자, 신학생들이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유신론과 이신론 둘 다 하나님이 있다고 가르치지만 한 신은 자신의 피조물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지 않기 때문이다. 만약 여기서 죄가 문제가 된다면 창조의 하나님은 죄를 처리하셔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그는 잘못된 신이다. 여기 아래에서 죽음이 문제가 되는데도 그 피조물의 죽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신이라면 자비로운 신이 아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창조한 존재의 죄와 비애와 죽음에 관심이 없는 신이라면 사기꾼에 지나지 않는다. 반면에 성경의 하나님은 모든 요구사항들을 충족시키신다. 그는 아래로 내려오셔서 사람이 되셨다. 육체로 거하시는 하나님. 그리스도는 자신을 인자, 슬픔을 아는 비애의 사람이라고 부르신다. 그는 우리의 허물로 인해 상처를 입으시고 우리의 불의 때문에 상하신 사람이며 우리의 평화를 위해 징계가 그에게 임했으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인해 우리가 치유되었다. 나는 성경의 하나님만이 인간의 속성이 요구하는 사항들을 충족시키실 수 있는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학생이나 교사에게 제시하기 위해 이 말을 하는 것이다. 다른 신들은 쓰디쓴 실망거리이며 사기꾼에 지나지 않는다. 다른 신들은 허풍쟁이이다. 계시의 하나님만이 인간의 마음의 갈망을 충족시키실 수 있는 유일한 신이시다. 왜냐하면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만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의 피조물들의 고통과 비애를 나누시고 그의 피조물들을 대신해서 죽으시고 그의 피조물들에게 영생을 값없는 선물로 제공해 주셨다. 이러한 사실은 다른 모든 신들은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쓰레기로서 땅에 묻어버리던지 소각해서 날려버려야 함을 뜻한다. 하나님은 사람이 현미경으로 살펴볼 수 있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계시의 주체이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은 말한다.
아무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 품 안에 계신 독생자 그가 하나님을 분명히 밝히셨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은 말한다. 어느 때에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으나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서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 얼굴을 볼 수 없으니 이는 나를 보고서 살 자가 아무도 없음이라. 자, 모세는 하나님과 이야기하였고 하나님의 계시를 가졌지만 여호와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지는 못했다. 성경에서 진짜 사람이셨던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죄인들에게 계시해 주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칠에서 십일 절에서 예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말씀하셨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카톨릭은 말한다. 연합하라. 불교는 말한다. 자신을 폐기시키라. 이교도 현자는 말한다. 인간이여 네 자신을 알라. 이슬람교는 말한다. 인간이여 네 자신을 내주어라. 현대의 교육가는 말한다. 인간이여 네 자신을 깨달으라. 그러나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네 자신을 부인하라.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쉼을 주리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에서 삼십 절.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는 하나님과 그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해서 영생을 주시는지를 말해준다. 영생은 이것이니 곧 사람들이 유일하시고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여러분은 말한다. 이와 똑같은 말을 하는 다른 모든 종교는 어떻습니까? 해답은 간단하다. 그것들을 철저히 시험해보라. 그러면 가짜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을 철저히 살펴보라. 그러면 그것들이 여러분에게 죄에 대한 승리를 가져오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은 여러분을 수동적인 상태로 두고 죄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데도 여러분에게 죄가 없는 것처럼 가정한다. 천구백삼십이 년 세계 박람회에서 커다란 종교 회합이 있었다. 수십 명의 종교인들이 함께 모여서 모든 인간들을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과 인간들의 형제됨 아래로 모으기 위한 에큐메니칼 회의였다.
거의 일주일간의 토론 끝에 조셉 쿡이 지도층 그룹에서 일어섰다. 이 그룹에는 로마 카톨릭 추기경들과 주교들, 그리스 정교회 장로들, 족장들, 개신교 집사들과 목사들, 이슬람교의 코란 선생들, 불교와 힌두교 지도자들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당신은 어떻게 이 붉은 손을 깨끗하게 하는가? 자, 여러분이 이 인용구절이 어디서 온 것인지 모른다면 내가 말해주겠다. 이것은 맥베드에서 인용한 것이다. 맥베드가 살인을 저지르고 나서 그는 말한다. 이 붉은 손을 당신은 어떻게 깨끗게 하는가? 즉, 내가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내가 깨끗게 되겠는가? 라는 뜻이다. 그것을 영구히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법을 말해줄 종교는 없었다. 로마 카톨릭인들은 그에게 그 죄를 자백하고 뉘우치고 그것에 대한 면죄를 받으라고 한다. 그 죄에 대해 참회하라고 한다. 그러나 그들은 그 죄가 사라졌는지 확실히 알 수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순히 하늘나라에 가기를 희망할 수는 있어도 지옥에 갈지 어떨지는 죽을 때까지 확실히 알 수 없기 때문이다. 개신교도들은 그에게 죄들을 개량하기 위해 선한 삶을 살라고 말한다. 불교도들은 그가 숭고한 여덟 가지 도를 따랐다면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겠지만 그 문제를 결코 해결하지는 못할 것이다. 문제는 영원히 사는 영원한 존재에게 죄를 지었다는 것이다. 내가 영원한 보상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그것을 갚겠는가? 그것이 문제이다. 다른 종교에는 죄에 대한 진정한 답변이 없는 것이다. 성경이 말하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거기에는 해답이 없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그리고 다시 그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